조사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성전이네.
그러니까 완전 공성전 느낌 나는데.
아 이거 스킬을 다른 것도 있어.
응, 들어가.
얘 난전이다.
알아볼 수가 없어.
음. 오, 와대들이 진짜 많긴 하다.
아, 또 힐 한번 들어갔는데, 아, 멘탈.
뭐야 이게?
오우, 존나 많아.
어, 이거 어떻게 안 되겠는데?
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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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너무 많아서.
뭐 끝까지 싸우다가 죽을게.
네.
앞에서 계속 싸우고 있어요.
아, 나도 계속 싸우고 있어. <laughs> 이건 너무 많아서 그냥 싸우다가 알아서 죽으세요.
야, 우리 아까 모였던 데서 계속 합류 중 모이고 있어요 이제. 온다고. 지금 이번 핑에 모여 있, 모이고 있어요 우리.
일본.
어, 지금 와대들 기원석 자리 잡았고.
얘네 여기 삼 번 핑에 모여있어요 지금.
와우.
어느덧 절반의 시간이 흘렀네요.
아니 근데 컨트롤이 너무 안 된다.
지금까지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별한 보상은 순위에 맞게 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와, 무죄. 나이스.
피가
와, 소세지도 온다.
어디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있는 거예요?
얘네 지금 아 여기 밑에서 모여서 올라오고 있네.
저
우리 애들 올라왔어 지금.
아, 저희 지금 위치 여기에요. 오 번 핑, 오 번 핑.
지금 텔포 바로 밑자리야. 텔포 밑자리.
우와, 뭐야, 이거.
이거 위치 안 좋거든요. 우리 살짝 뒤로 빼면서 해야 돼요.
아이고. 오 분 때문에.
아, 뒤로 빼요. 우리 우리 뒤로 빼야 돼요. 우리가 뒤로 빼야 돼요. 우리 삼각으로 맞아요.
와우. 삼각으로 맞았다 이거.
이게 소통이 아예 안 되니까.
아예 한쪽으로 빠져서 다시 들어와야겠는데.
와. 근데 소세지 애들도 계속 쓸려 나가고 있어.
쟤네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가 막 못 싸웠다기보다
어, 클램핑에도 밑으로 다 나르는데 지금?
여기 육 번 핑 쪽으로 모이거든?
네, 지금 육, 육 번 핑에.
계속 얘네가 이쪽으로 많이 모이네.
네.
우리도 육
아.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 같아.
번 핑 쪽으로 모이죠. 이거 한번 그 연합끼리 얘기해서 각 지역 이벤트마다 모이는 자리를 정해놔야겠다. 우리 딱 양쪽에서 맞아 죽기 좋은데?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갔다 올라가야겠네.
어, 밑에 많다. 아, 별로 안 많구나. 다 클래핑이었구나.
니네 왠지 잘못 나온 것 같지 않니, 얘들아? 선아야. 우리도 인원 많아.
그게요?
올라가자.
아, 저거 못 그,
문동이 못 갔어?
난리도 아니네. 와, 연합 결성이 어떻게 이렇게 되냐?
누가 나를
근데 오히려 근데 저희는 더 좋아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우리하고 좋죠.
좋지. 우리는 팰 게 많아지니까.
어.
더 재밌잖아.
우리 여기 오른쪽 위에 루멘 있거든요. 이쪽으로 올라가죠.
오른쪽
예,
어, 여기.
위?
예, 예, 여기 많이 안 모였어요. 여기.
저희 원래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네, 저희 항상 모이는데 막.
뭐야, 이게 기억 애들이네.
여기 더 많지.
여기.
돌아가자. 밑에 볼게요.
여기 꾸루꾸루 스킬이 없어요 다.
꾸룩꾸룩꾸룩.
홍보 보는 중. 홍보 따라가고 있어요.
형님, 형님 어디?
아, 왜 따라가요, 저거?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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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로 빼고.
날라가지 마, 날라가지 마.
아, 존나 그래. 너가 딱 보인다.
앵군이 꺾었다. 앵군이 날개 꺾였다.
야, 아, 존나 웃기네.
우리 위로 올라가시죠.
아, 존나 웃기네.
음. 가자. 원래 싸움.
오 번 핑 보세요. 오 번 핑, 오 번 핑.
아, 재밌네. 구도가 이렇게 되니까.
오 번 핑.
아, 얘네 클래핑 애들은 시즈 잡으러 크-, 카라반 갔대요.
아. 그럼 우리도 가줄까?
시즈가 맞나, 저기?
이거 길드 쳐.
아유 씨, 나 때리고 있었던 거야 얘들아? 근데 지금 우리 길드도 되게 많이 나왔어.
아니 우리 테라 언제 옴? 테라가 와야겠는데. 우선 여기 우리 놀자 여기서.
어, 나쁘지 않은데 나는.
응, 응. 놀아 놀아.
어, 우선 놀자 여기서.
일 번 핀 한번 밀시죠.
언덕부터 먹고
우와.
어, 위에서 공습 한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공습 해봐.
엄마야 얘네 뭐야? 아 기원석이 숨어 있었네.
우와.
빼세요 빼세요.
벌써 시간이 꽤 흘렀군요.
탈출하세요 이거.
나 집에 갈래.
아, 필수 없네.
나 개미고 갈래.
지금까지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
와, 공습 맞았다.
특별한 보상을 순위에 맞게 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야, 그럼 우리도 이참에 카라반 가주자.
응 가요 가요.
네.
아 얘네가 따라간 줄 알았네.
공습 맞았어.
카라반 카라반. 그래 재밌게 놀았네. 아우 와시 그래도 많아.
그러네요. 여기 있다.
서울이다.
서울 애들을 그렇게 싫어하던데 애들이. 애들 많네 여기.
얘네 너무 어 입을 많이 털어서.
주둥이를 많이 털잖아.
난 서울 애들 귀엽던데.
나도.
저희 성벽에 있어요 성벽.
여기 뭐가 있어서 온 거야 애들?
얘네
씨지 애들, 씨지 애들이 있어서 씨지.
파밍하는 거 잡으러 온 거죠. 힘이 어차피 밀릴 걸 아니까.
저기 스무 개 애들 막 잡히는데.
개 많네 우리도. 블라디다.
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빠 블라디. 얘는 맨 녹아.
우와 씨.
문신은 진짜 너무 많이
그 버거 때 기다려봐요. 내가 그 무늬 넣어놨어.
<laughs>
<laughs> 그 개새끼들 싹 다 그거 없애버려야 돼.
마나웨이스트 가재. 가자. 마력 황무지 가자.
개새끼가 이제 왔더니.
아까 계속 싸우고 있었는데 뻘핀들. 아이고 씨.
바로 바로 움직여 주세요.
와, 존나 많은데?
네.
엄마 이거 뭐 정리해야 돼.
루멘 애들 텔지?
아 제발 메두사.
텔지 뒤 위에 슈슈슉 샤샤샥.
이번 결계 강화에 필요한 마력이 곧 부족해집니다.
얘네 바로 부딪히거든요.
다시 다수한 마법진의 가동 준비를 해주세요.
나와서 어, 와서 바로 싸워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 번 핑 위쪽으로 해서 쳐요 위쪽으로.
폭주가 끝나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가자.
와, 딱 존나 많네.
지금까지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인원이 너무 없어 아직.
특별한 보상을 순위에 맞게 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나 아니야. 나 안 들었어.
아 징글징글하다.
안 보여.
씨.
존나 많아. 와, 씨바 새끼들.
몇 남았네.
근데 오히려 더 그 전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작업을 멈추기엔 아직 이릅니다.
주도는 훨씬 낫죠.
자, 다시 마정석을 모으죠.
근데 역시나 많다는 게 너무
황무지 오는 거 아니었어요? 황무지 왜 아무도 없지?
황무지 우리 싸우고 있어요.
싸, 싸우고 있는데요, 계속?
싸우고 있어. 이번 쪽에 싸우고 있어.
어, 아, 이번 주까지 봤구나.
이번 쪽에. 어. 이번에 싸우고 있어.
왜, 골비는 왜 이러고 다녀?
아, 루멘이야.
지금 루멘 올라오거든요, 루멘.
아, 저 언덕 위에서 졸라 쏘네 이거. 오, 쟤네 다리 위로 올라간다. 얘들아, 낙하 조심.
얘네
어.
낙하 조심. 백, 백.
지금 밀고 오네, 밀고 오네. 이거,
아니, 여, 여, 여기 올 인원이 안 돼요, 저거 지금 와도. 지금은.
아니야, 저 위- 머리 위에 봐. 여기 봐, 여기 이게 인원이 안 된다고 사 번 핑 다.
얘네 지금 다 내려갔어요. 아, 지금 위에 올라.
지금 내려온다, 내려온다.
루멘 애들이 왼쪽 라인 쳐주고 있거든요.
살짝 잠깐만 대기, 잠깐만. 우리 애들 어디 갔어?
어,
다 죽었어?
몰라?
어, 이렇게 이번 핑이.
이거 들이대? 굳이 절로 올라가야 돼? 반대로 가면 안 돼?
아니, 들이대도 돼요. 그 반대쪽에 루멘이 올라갔어요.
올라.
루멘이. 루멘이 올라갔어.
아,
지금 쟤네 루멘 막고 있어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가자. 우리 애들도 올라오네.
얘네 여기 기원석 쪽이라서 지, 얘네가 여기로 모이는 거예요. 지네 텔포 빠르니까.
아니, 우리 애들 올라왔어.
이 마법사들 좀 빨리 정리해주세요.
지금 오 번, 오 번, 오 번 핑, 오 번 핑으로 쭉 밀어주세요.
유튜브 사도 못 찾지.
아래, 아래쪽에서 올라가고 있어.
곧 폭주가 끝납니다. 모은 마정석 모두 늦지 않게 전달해주세요. 지금까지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 돼, 두 탑, 두 탑 지켜. 오케이, 나.
특별한 보상을 순위에 맞게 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와대들 밀고 다시 기원석 밀어요.
힘드네. 아, 근데 뒤, 뒤에 지금 올라왔던 자리 뒤치기 다 당했어. 안 돼.
얘네도 죽었던 애들 합류하는 거예요.
아, 소세지 애들이,
죽었던 애들 합류하는 거.
아,
소세지 애들도 우리 뒤잡고 있어.
아이고, 힘들다.
음, 빡세다.
음, 우리 편이 안 보여.
음.
이게 빨개가지고 그래, 다.
죄다 주황색이니까.
아니, 이럴 거면 흰색으로 바꾸는 게 낫지 않아요? 그냥?
흰색으로 막.
그냥 기본으로? 아무것도 아닌 걸로?
아무래도 이번에는 여기까지인 것 같군요.
우리 위치 한 번만 다시.
이번 임무에서 증표를 많이 모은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끝났어.
이번에는 결계 강화에 성공해 많은 진전이 있었습니다.
아니, 개판이네.
마력의 폭주를 일으키는 원인,
이게 너무 시뻘고 하니까 헷갈리긴
아, 내가
그 근원의 고민을
해.
우리, 나도 우리 편이 누구 안 보여.
조금씩 다가가고 있어요.
지금 식별이 안 돼.
저희는 이 폭주의 완벽한 해결책을 찾을 때까지 결계 강화 작업을 계속할 겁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뵐 수 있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아니, 확실히, 이거는 확실히 재밌어졌는데?
이야, 구도는 재밌는데, 저쪽이랑 우리랑 그게, 우리 길드는 잘 모이고 있어. 모이고 있는데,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
어, 저쪽이랑 우리가 모이는 waypoint 자리를 찍어놔야 될 것 같아. 서로. 어, 눈, 눈 피로도가 이게 장난이 아닌데?
그럼 디코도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아니, 주황 애들 헷갈리긴 헷갈린데.
끝났다.
이렇게 되면 진짜 연합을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
My best friend 소시지.